오늘 우리 애기들하고 와이프 가족이 처갓집에 가서 3일 만에 돌아온 날입니다. 에? 아빠 안 반가워? 이 녀석도 봐. 어디? 유나야, 아빠 안 반가워?
반가워.
<laughs> 근데 왜 안 웃어? 어? 막 좋아해야지. 어? 이 녀석. <laughs> 아빠 보고 싶었어, 안 보고 싶었어? 어?
안
안 보고 싶었어? <laughs> 자, 아빠. 안녕하세요, 김성택입니다. 오늘은 경남 남해로 떠납니다. 한 400km 정도 될 거예요. 400km가 좀 넘을 겁니다, 아마. 뭐 가는 동안에 꽤 심심할 것 같은데 이런저런 한번 재밌는 이야기가 있으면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지금 운전한 지가 한 4시간이 훨씬 넘었는데 아직 도착하려면은 한 1시간 반은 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남해가 갈 때마다 느끼지만 참 멀긴 먼 것 같아요. 저는 한 5시간 정도 예상을 했는데 결국에는 한 6시간 정도를 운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갈 곳은 풀빌라 두 동이 이제 운영이 되고 있는 곳인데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되셨다고 해요. 근데 이제 아직 공사가 다 마무리가 된 건 아닌데 현재 운영을 하고 있지만 비어있는 공간들이 좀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비어있는 공간들에도 이제 여러 가지 설치를 할 수 있는 좀 넉넉한 공간이 나오는데 이 공간들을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을지 이 부분을 좀 조언을 받고 싶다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상담을 의뢰를 했고, 그래서 저는 이제 현장으로 달려가는 중입니다. 인터넷으로 충분히 다 확인을 했지만 그래도 현장에서 보는 거하고는 또 많이 다르니까 펜션에 도착을 해서 펜션 여기저기를 좀 둘러보고, 그리고 구독자분들에게 소개해드릴 만한 내용이 있다면 한번 또 잘 정리해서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유, 왜 이렇게 항상 화면으로만 뵙다가 이렇게 연예인 뵌 느낌.
처음 뵙겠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예, 예.
<laughs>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아, 먼 길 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네, 멀긴 멀죠.
<laughs>
<laughs>
내려오시는 게 괜찮으시던가요?
아, 멋있긴 멋있는데.
예.
제가 이번에 출장을 갔을 때 만났던 분과 나눴었던 대화를 통해서 창업자가 어떤 고민을 하고 또 어떤 부분을 해결해야 될지에 대한 내용을 담아봤습니다. 올해 육로로 갈 수 있는 가장 먼 거리를 다녀온 듯합니다. 남해에서 4월에 오픈된 풀빌라를 컨설팅하기 위해서 먼 길을 떠났습니다. 긴 시간을 달려서 도착한 펜션. 펜션 사장님 내외분께서 참 반갑게 맞이해 주셨습니다. 이 펜션은 올해 4월에 오픈한 풀빌라고 오픈 직후부터 영업이 꽤 잘 됐습니다. 물론 지금은 비수기에 접어들어서 예약률이 조금 떨어지긴 했습니다. 저는 펜션에 도착 후에 구석구석을 돌아본 다음 자리에 앉아서 저에게 상담을 의뢰한 이유를 듣게 됐습니다. 아마 오늘 제가 할 이야기는 창업 예정자 또는 이제 막 창업을 한 분들이 다 함께 고민해야 될 부분일 것 같습니다. 남해 펜션 사장님이 가장 고민스러워했던 부분은 이 시그니처 포인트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였습니다. 제가 펜션을 꼼꼼히 둘러봤는데 펜션은 참 준수하게 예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딱히 나무랄 데는 없지만 그렇다고 대박 펜션들처럼 임팩트가 있는 모습은 또 아니었습니다. 저는 펜션을 한참 돌아본 후에 임팩트 있는 시그니처 포인트를 정해드리고 그것을 어떻게 만들어갈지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이 펜션의 이미지를 고급 풀빌라의 이미지로 만들기를 원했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연출되는 모습이 모두 고급스러워야 했습니다. 이를테면 펜션을 소개하는 설명 문구, 메인 사진, 그리고 각각 공간들이 모두 고급스러워야 됐습니다. 펜션의 여러 모습 중 한 곳만 눈에 띄게 고급스럽다고 해서 그런 이미지가 만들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강아지 몸에 머리만 호랑이 얼굴이 붙어 있다고 해서 그 동물이 용맹해 보이는 건 아니기 때문입니다. 가장 밑바닥의 기초서부터 빌드업을 해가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객실을 스타일링해 나가는 방법을 설명했습니다. 목표 없이 늘어놓은 가구의 배치와 소품 등 전문적으로 보이지 않는 모습을 좀 더 세련된 모습으로 바꾸도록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임팩트 있는 모습을 하나를 만들어야 되는데 펜션 사장님은 펜션의 여유 공간에 캠핑 텐트를 넣어서 분위기를 좀 더 다양하게 바꾸는 건 어떨지에 대해서 고민을 했습니다. 물론 그런 방법도 좋지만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만들기 위한 목표를 정했기 때문에 캠핑보다는 고급 레스토랑 또는 고급 카페의 분위기를 차용해서 객실에서 느끼지 못했었던 독특한 분위기를 야외에서 연출하기로 했습니다.
그 다음 고민은 바로 광고였습니다. 펜션의 스타일과 객실 수 등을 고려한 광고 방향 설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남들 하는 것처럼 광고하자라는 마음으로 광고를 합니다. 남들이 키워드 광고를 하면 키워드를 따라가고 남들이 블로그 광고를 하면 블로그 광고를 따라갑니다. 하지만 펜션은 크기와 지역, 스타일이 다른 만큼 광고의 기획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야놀자나 여기어때, 네이버 예약, 키워드 광고, SNS 광고 등 광고가 될 수 있는 공간은 너무나도 많지만 실상 해당 펜션에 큰 영향을 미치는 공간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이를테면 많은 객실을 저가로 박리다매 방식으로 판매를 해야 되는 펜션이 있다면 최대한 많은 공간에 노출을 해야 되겠지만 풀빌라 하나 또는 두 동만 운영되는 곳이라면 펜션과 어울리는 플랫폼에 집중하는 것도 좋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젊은 층 중에서도 합리적이고 저가의 상품을 선호하는 고객층이 많이 모여있는 그런 플랫폼이 있습니다. 그런 고객들은 자신이 만족할 만한 숙소를 찾고 또 찾고 그 중에서도 가격까지 만족스러운 곳이 나올 때까지 검색을 매우 깊게 하는 정말 까다로운 고객일 가능성이 정말 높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에서도 보면 black consumer들 때문에 고생스럽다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가끔은 카페에 안 좋은 손님들에 관련된 글을 읽으면서 사실 웃을 때도 있고 참 안타까울 때도 참 많습니다. 만약 객실수가 적고 시설 경쟁력을 갖춘 곳이라면 굳이 까다로운 고객들이 많이 모인 곳에 온 힘을 다해 노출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젊은 층들이 모여서 고급 숙소를 찾는 인스타그램과 같은 플랫폼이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광고를 직접 집행할 시간과 노하우가 없더라도 그 원리에 대해서는 업주가 꼭 알아야 됩니다. 어떻게 광고가 돌아가는지를 알아야 대행 작업을 맡기더라도 좀 더 효율적으로 맡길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분께서는 펜션 수준에 대한 정확한 평가와 객단가에 대해서 듣기를 원했습니다. 제가 방문한 펜션 사장님은 여행을 하면서 고급 숙소를 경험해본 일이 그리 많지 않다고 했습니다. 본인이 경험을 해보지도 못한 비싼 객실을 현재 본인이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과연 맞는지 안 맞는지 그게 가장 궁금하다고 했습니다. 본인이 자신이 없으니까 객단가를 파격적으로 올릴 수도 없는 실정입니다. 제가 펜션을 쭉 돌아보면서 펜션의 수준을 체크해보고 객단가를 살펴보니까 여러 이벤트와 할인 등을 감안하면 현재가에서 약 5만 원 정도 저렴한 비용으로 판매가 되고 있다라고 생각됐습니다. 하지만 객단가를 설명함에 있어서도 현장의 모습도 중요하지만 그 이상으로 또 중요한 것은 바로 온라인에 노출된 모습입니다. 실제로 본 모습은 너무나도 멋진데 온라인에서 노출된 모습이 엉망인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럼 펜션 업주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분명히 멋진 펜션을 만들었는데 왜 소비자들이 몰라줄까? 왜 영업이 안 될까? 결국 펜션의 90% 이상의 매출은 온라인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니 멋진 펜션을 만들었다고 해도 그 펜션을 극적으로 표현해줄 이미지가 필요합니다. 여기까지 완성돼야 업주가 원하는 객실료를 제대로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몇몇 분들은 홈페이지를 만드는 것에 인색한 경우가 참 있습니다. 요즘에는 인스타그램도 있고 블로그도 있고 네이버 예약, 야놀자 여러 플랫폼이 있는데 굳이 홈페이지를 만들어야 될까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일부분은 맞는 이야기지만 가장 중요한 걸 놓쳐서는 안 됩니다. 보통 펜션 홈페이지를 만들 때 전문 사진작가가 촬영을 하고 그 편집본을 제공하게 됩니다. 즉, 멋진 홈페이지를 만든다는 것은 여러 플랫폼에서 사용할 수 있는 멋진 광고용 사진을 얻는다는 생각으로 홈페이지를 만들어야 됩니다. 개인적인 컨설팅 내용이었기 때문에 디테일한 내용을 이 영상에 모두 담을 수는 없지만 크게 이 세 가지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는 남해 펜션에 방문하게 됐고 상담 의뢰자분 역시도 매우 만족하셨습니다. 먼 거리였지만 좋은 분 만나서 좋은 이야기를 나눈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은 사실 그렇게 특별한 이야기는 아니었었지만 긴 영상 잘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